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는 3월입니다. 설렘 가득한 여러분의 마음에 활력을 오늘도 불어 넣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트렌드 핫 이슈 출발합니다. 바이러스가 인류에게 굉장한 위험이라는 것은 코로나를 통해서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코로나를 통해 잃은 것도 많지만 이 경험으로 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 예방에 힘쓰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이러한 바이러스 예방 방법을 고안하는 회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탁월한 방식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회사를 오늘 트렌드 핫 이슈에서 찾아가 봤습니다.
위생을 위해 손을 자주 씻는 사람들. 하지만 손을 씻은 후 사용하는 수건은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으신가요? 오늘은 습한 욕실에서도 수건을 뽀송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수건걸이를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사스, 메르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이들의 공통점이 있었으니 호흡기를 통해 전파되는 질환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마스크 착용 그리고 손 씻기를 해왔는데요. 이 손 씻는 방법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 한 여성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위험성을 느끼면서 가정이나 회사에서 위생에 대해 굉장히 신경을 썼어요. 특히 손을 자주 씻었는데 손을 씻은 다음이 문제더라고요. 손을 한번 씻을 때마다 수건을 갈지 않으니까 이게 위생상 괜찮은 건지 궁금해졌어요.
온도, 습도가 높은 화장실에서 여러 번 사용한 수건을 계속 걸어두면 세균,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손을 씻을 때마다 수건을 바꾸기는 힘든 노릇. 그래서 방법을 찾아본 결과 이것을 발견할 수 있었답니다.
수건을 계속해서 바꾸는 게 어려우니까 수건을 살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는데 실제로 있더라고요.
수건을 걸면 센서가 수건을 인식하고 LED와 송풍팬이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수건을 일정 시간 살균 건조해주는 제품인데요.
살균이 되는 제품이니까 안심이 되고 꿉꿉한 냄새도 없고 뽀송함이 유지되니까 좋습니다.
욕실에서 사용하는 수건의 위생을 지켜주는 수건걸이. 실제로 살균 효과는 어떤지, 살균이 된다면 그 원리는 무엇인지 담당 회사를 직접 찾아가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당사는 홈케어 살균 제품 전문 생산 판매업체로서 가정 내에서 손쉽게 개인 위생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서 출발하였습니다. 가정 내에 많이 생활하고 있는 거실과 방에서 나름대로 공기청정기, 공기살균기 등의 제품들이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으나 의외로 습한 욕실을 위한 제품은 칫솔 살균기 정도뿐이었습니다. 왜 바이러스 서식하기 쉬운 욕실에는 살균기가 없을까? 그런 의심 해결을 위한 방법으로 수건 살균 건조기를 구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제품 비전의 향후 발전성 그리고 시장성에 관심을 가지신 공동대표님과 의기투합하여 2022년 현재 법인을 설립하고 제품 양산에 론칭하였습니다.
2020년부터 콘셉트 구상과 개발을 진행하면서 특허 출원 등록과 디자인을 단계적으로 업그레이드해왔다는 제품. 특히 어느 욕실에나 어우러지는 깔끔한 디자인은 우수 디자인 어워드에 당당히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다고요.
UVC LED는 자외선을 살균하는 파장입니다. 식중독을 유발하는 대장균, 살모넬라와 황색포도 살균균은 물론이고 비브리오, 콜레라균 등을 99.9% 살균합니다. 이러한 세균뿐만 아니라 장염을 유발하는 노로바이러스, A형 간염, 독감, 메르스 등의 곰팡이를 억제하기도 합니다. 저희 제품은 이러한 살균 LED와 송풍팬을 자동으로 작동시켜 수건을 일정 시간 살균 건조하는 제품입니다.
욕실의 위생을 지켜준다는 수건걸이. 실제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지 수건걸이를 판매 중인 매장을 직접 찾아가 봤는데요. 매장 한켠에 전시된 수건걸이는 모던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지는 모습입니다.
본 제품을 설치하고 사용 중이신 고객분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건을 사용함에 있어 조금 더 안심하고 사용하고 계시며 수건에는 꼼꼼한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점에서 플러스 알파의 점수를 주고 계십니다. 거기에 다양한 욕실 타일과도 잘 어울리는 외관 디자인도 역시 높은 고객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건걸이는 가정 내 욕실뿐만 아니라 관공서, 병원, 호텔 등 공공장소의 화장실은 물론이고 개인 위생 환경을 필요로 하는 어린이집, 유치원 등에도 설치를 하면 공공위생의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전기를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 전원 공급을 위한 전기 공사를 병행하기 때문에 다소 설치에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제품 설치에 대한 제반 여건을 확인 후 고객님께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건걸이를 설치한 사람들을 중심으로 구매를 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회사에서는 제반 여건 개선을 통해 보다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할 예정이라는데요.
당사의 수건 살균기를 필두로 주방의 행주 살균기, 현관을 살균하는 현관 살균 센서 조명 등, 드레스룸을 살균하는 살균 조명 등을 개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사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님께서 가정 내 실내 환경을 보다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영위하기 위해 사각지대 없는 바이러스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홈 케어 살균 제품으로 고객 만족도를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습한 화장실에도 오케이. 각종 세균을 박멸하는 수건걸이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온이 조금 올랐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싸늘하게 불어서 호흡기 질환에 주의하셔야 하는데 이때 챙겨 드시면 좋은 차, 바로 감잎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잎에는요, 비타민 A와 그리고 비타민 C가 풍부해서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감잎차 많이 드셔서 환절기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트렌드 핫 이슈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